오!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제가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영상을 시작하게 되었는데, 요즘은 저뿐만 아니라 정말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라면 모두 24시간 내내 이 마스크를 꼭 쓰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좀 프리랜서라서 집에서 있는 시간도 많고 이게 좀 그 집콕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. 요즘은 집콕 생활을 하고 있고, 그리고 밖에 나갈 때만 마스크를 착용을 하고 있는 생활을 하는데, 저 같은 프리랜서 말고 직장인분들, 매일매일 출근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매일매일 이 마스크를 쓰고 있는 것이 좀 상당히 고역일 거라고 생각해요. 근데 마스크를 쓰는 것만이 힘든 게 아니라 이 마스크로 인해서 피부에 되게 트러블이 많이 생기는 거를 제가 봤거든요. 제 동생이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마스크를 쓰면서 올라오는 트러블들을 어떻게 잠재워야 하나 진짜 많이 많이 검색해 봤다고 하더라고요. 또 특히나 마스크뿐만 아니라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얼굴이 건조해지거나 아니면 환절기일 때 피부 트러블이 많이 올라오거든요. 그때마다 피부과 치료를 받을 수도 없고 어떻게 순간적으로 이 여드름이나 뾰루지를 잠재울 수 있나 요즘 좀 검색을 많이 해봤는데요. 네, 그래서 이 피부 트러블과 상처 치유에 좋다는 제품을 많이 알아봤는데 주변 분들이 바로 이 제품 라포랩의 센텔라스카 연고를 많이 추천해 주시더라고요. 라포랩 센텔라스카 연고는 상처 피부 궤양의 보조적 부분 치료 연고로 식약처 신고된 의약 외품 연고입니다. 라포랩 센텔라스카 연고는 센텔라 아시아티카 정량 추출물 1%로 함유되어 있는데요. 센텔라 아시아티카는 호랑이가 상처가 나면 이 식물 더미에서 뒹굴었다고 해서 호랑이 풀이라고 불리기도 해요. 바로 신비의 식물이라고도 불렸다고 하는데, 상처 회복과 피부 재생, 그리고 피부 트러블 진정과 피부 흉터 치료에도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. 한 손에 딱 들어오는 사이즈라서 사용하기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. 소용량이기 때문에 변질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가운데 보시는 한눈에 들어오는 피부 임상기관 테스트 완료! 정말 믿음직스러운데요. 라포랩 센텔라스카 연고는 바질 에센셜 오일 함유로 건조한 피부의 각질 케어는 물론 여드름 압출후 생긴 상처 치유와 각종 생활 속 자잘한 상처, 찢기고 베인 상처까지 사용 가능한 만능 상처 연고라는 점. 와, 진짜 만능 상처 연고 대단한데요. 뚜껑을 열어주면 이 입구가 뾰족해가지고 적당히 이렇게 필요한 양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.
그리고 세안 후에 기초 케어를 다 마친 후 크림 단계에서 여드름이나 상처 부위에 하루에 1, 2회 얇고 넓게 펴발라주면 되는데요. 피부에 한번 손등에 짜보겠습니다. 굉장히 부드럽게 잘 발리는 것 같아요. 연고같이 발리긴 발리는데 좀 에센셜 오일이 함유가 돼서인지 굉장히 산뜻하고 향도 좀 좋아요. 연고라고 생각되지 않을 정도의 그런 산뜻한 향이 나는 것 같아요. 저는 마스크 트러블은 아니지만 가끔가다 이렇게 환절기나 아니면 얼굴이 너무 건조할 때 이렇게 여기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뾰루지가 하나씩 두 개씩 나요. 여드름은 나는 피부는 아니지만 가끔 이렇게 올라오는 피부 트러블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 받거든요. 근데 이렇게 피부 트러블이 날 때 절대 손으로 만지지 말고 바로 이 라포랩 여드름 압출기로 압출을 해주면 되거든요. 여드름 압출기로 이게 뾰루지가 아직 연글지 않아가지고 지금 압출이 될진 모르겠지만 아! 좀 더 연글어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살짝 제가 뽑았습니다. 살짝 뽑아가지고 지금 조금 얼굴에 이렇게 조금 흉터가 났는데 이때 바로 이 센텔라스카 연고를 발라줘야 합니다. 이렇게 적당량 조금 짜주고 발라주면 되는데요. 이 바를 때 느낌이 정말 좀 연고를 바르는 느낌이에요. 근데 연고를 바르는 느낌이어가지고 좀 끈적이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전혀 끈적이지 않고 바로 피부에 싹 흡수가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. 그리고 짜잔! 이 제품은 바로 라포랩 센텔라스카 연고와 함께 판매되는 라포랩 여드름 압출기입니다. 아까 제가 이 제품으로 이렇게 뾰루지 압출을 했는데요. 네, 이 라포랩 압출기로 블랙헤드 그리고 화이트헤드를 제거하는데도 아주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. 제가 한번 블랙헤드, 화이트헤드를 한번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블랙헤드는 사실 많이 없는데 이 화이트헤드들이 좀 있거든요. 화이트헤드를 오! 오! 정말 지긋지긋한 피부 고민이죠? 화농성 여드름 피부, 그리고 하나 나면 하루 종일 진짜 너무 신경 쓰여가지고 기분까지 안 좋아지는 트러블 피부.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. 이 라포랩 센텔라스카 연고로 피부 트러블에도 좋고 여드름 피부에도 좋고 상처 치료에도 좋은 이 라포랩 센텔라스카 연고를 추천합니다.